그래서 이제 손자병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예, 병가인 전략과 전술. 전략과 전술이 다르죠. 전략이란 것이 이제 더 크게 포괄이 카테고리 좀 넓은 거죠. 전술은 이제 단순히 싸움에서 이기는 거죠. 좀 좁은 국소적인 그런 면이 있죠. 전쟁론과 손자병법. 세계, 세계 전사에 수록된 무수한 전례 가운데 세상에서 가장 빨리 끝난 전쟁은 천팔백구십 년 팔월 영국 함대와 잔지바르 간의 전쟁이다. 잔지바르가 그 원래 그 프레디 머큐리 퀸 그 거기 살던 사람이잖아요. 기록에 의하면 삼십칠 분 이십삼 초 만에 끝나. 잔지바르 추장이 항구 밖에 정박해온 영국 함대를 향해 선전포고를 하자 영국 함대가 함포 사격하에 궁전을 불바다로 만들었다. 오백 명의 추장 근위대들이 대거 죽거나 다쳤고 잔지바르가 보유한 군함 역시 단 한 방의 직격탄에 침몰하고 말았다. 더 이상 버틸 도리가 없어 바로 곧바로 항복을 선언한 것이다. 군사 전문가들은 인구가 밀집해 있는 도시에 타격을 가할 경우 전투 개시 한 시간 만에 무려 백만 명 이상의 희생이 뒤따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기원전이라고 해서 다를 것이 없다. 손자병법이 적국의 도성을 함락시키는 공성전에 최악의 전투로 간주하는 이유다. 왜 그러냐면 이건 희생이 너무 큰 거죠. 아군이. 이십일 세기 들어와 손자병법이 동서고금 통틀어 최고의 병서로 칭송을 받고 있는 것도 이와 무관치 않을 것이다. 그러나 병사에 대한 칭송은 나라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다. 일본은 전설적인 검, 검객인 미야모토 무사시가 쓴 오륜서를 손자병법 못지않게 높이 평가하고 있다. 서구는 전통적으로 클라우제비츠의 전쟁론을 최고의 병서로 떠받들고 있다. 사관학교에서 이거 배우는지 모르겠네요. 일각에서는 오륜서와 전쟁론을 손자병법과 더불어 세계의 삼 대 병서로 부르고 있다. 그러나 오륜서와 전쟁론은 손자병법처럼 치리 차원의 병도와 전략 차원의 전도 및 전술 차원의 병도를 하나로 꿰어보지 못하고 있다. 다만 오륜서의 경우는 손자병법을 흉내낸 부분이 있어 일정 부분 평가할 만하다. 원래 미야모토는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전설적인 검객이다. 일본에서는 그를 검성으로 부르는 이유다. 그는 장검의 달인 사사키 고지로와 가진 최후의 결투를 끝으로 육십구 번의 무패 신화를 남긴 뒤 숨을 거뒀다. 사망하기 전 이 년 전인 천육백사십삼 년에 그는 구마모토 영주 호소카와 다타도시의 부탁을 받고 운간사란 절에 머물면서 오륜서를 집필했다. 오륜서는 도가사상이 짙게 반영돼 있다. 그가 도, 노자와 장자를 추종한 결과다. 손자병법의 도가사상과 맥을 같이하는 것과 닮았다. 그러나 오륜서와 달리 전쟁론은 과대평가한 측면이 짙다. 이 책은 저자인 클라우제비츠가 천팔백삼십일 년 콜레라에 감염돼 오십일 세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자 부인 마리가 삼 년 뒤 남편의 유고를 모아 출간한 것이다. 원래 미완성 작품이다. 그가 이십삼 세 때 베를린 군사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한 뒤 전투에 참여했다가 나폴레옹군의 포로가 되어 이른바 천팔백칠 년 말에 귀환할 수 있었다. 천팔백십이 년 프랑스군과 싸우기 위해 러시아 군대에 들어갔다가 천팔백십사 년 프로이센으로 복귀한 뒤 이듬해 제삼 군단 참모장이 되었다. 전쟁이 끝난 후 천팔백삼십 년까지 십이 년 동안 군, 베를린 군사학교 교장으로 근무했다. 전쟁론의 유고는 이때 만들어졌다. 나름 병서를 쓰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군 경력을 거친 게 사실이나 이를 군사전략 및 경영전략의 명제로 손꼽는 것은 아무래도 지나치다. 이 사람도 뭐 이기지는 못한 거잖아요, 나폴레옹한테.
전쟁론은 내용도 난삽하고 전쟁 자체를 즐기는 듯한 느낌마저 주고 있다. 일례로 전쟁은 다른 수단에 비해 수단에 의한 정치의 연속이라는 구절을 들 수 있다. 이는 비록 인구에 회자하고 있으나 그 내막을 보면 적잖은 문제가 있다. 기본적으로 전쟁을 즐기는 호전론에 입각해 있기 때문이다. 좋아할 호자 전쟁전이죠. 손자병법의 부득이한 상황에서 부득불 전쟁을 나선 신전론과 삼갈신자죠. 신전론을 펼친 것과 대비된다. 전쟁론의 전략 이론을 경영전략에서 그대로 적용할 경우 세계 경제 위기가 된 지난 이천팔 년의 일과 월가 금융위기와 같은 파탄을 자초할 수밖에 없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익을 거두리는데 과도하게 집착하기 때문이다. 전리품에 혈안이 돼 마구 전쟁을 벌이는 것과 같다. 실제로 지난 세기 말에 터져나온 아이엠에프 환란 등을 국제 투기금융 세력의 장난으로 파악하는 사람들도 그런 식으로 해석하고 있다. 엄밀히 말하면 클라우제비츠는 전략가가 아니다. 실제로 전쟁론의 내용 자체가 전투 상황별로 기록한 전사 자료에 가깝다. 저도 읽다가 포기한 것 같은데요. 잘, 예, 재미가 없어서. 단락별로 전쟁과 관련한 유명한 명구들을 덧붙여 놓은 점이 약간 다를 뿐이다. 그럼에도 이십일 세기 현재까지 병서의 고전인 양 과찬이 넘치는 것은 아편전쟁 이후 이 세기 가까이 세계사 중심이 된 사실과 무관치 않다. 전쟁론을 친송하는 군사전문가들 가운데 손자병법의 병도와 전도 및 쟁도 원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사실이 이를 뒷받침한다. 서양에서는 전사만 있을 뿐 동양에서 말하는 의미의 병서는 없다. 손자병법 같은 병도와 전도 및 쟁도와 같은 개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전쟁론도 일종의 전사 연구소일 뿐 병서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전쟁 역사인 거죠, 어떻게 보면. 로마인 이야기로 한국 독자에 익숙해진 영, 일본의 여류작가 시오노 나나미는 학습원 대학 졸업 논문으로 병과 법과 상호관계를 추적한 바 있다. 한비자가 진시황을 만나 유세한 내용을 손자병법 및 오자병법 등의 병서와 비교하는 식이었다. 법과 논리가 병과 논리와 동양, 동전의 양면관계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 극명하게 드러났다. 시오노가 서양 버전의 법과 사상가인 마키아벨리 전문가로 활약하며 손자병법을 극찬한 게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다. 전쟁론이 전쟁 이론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은 이른바 무게중심 이론이다. 이는 전쟁 당사국들의 군사력을 포함한 모든 힘과 움직임의 중심을 의미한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아군의 군사력을 총집결시켜 적의 무게중심을 강타한다는 게 그 골자다. 해당 대목이다. 그래서 나폴레옹이 이걸 좀 잘하죠. 보면은 몰아가지고 군사를 몰아가지고 빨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죠. 전쟁을 기획할 때 첫 번째 임무는 적의 무게중심이 무엇이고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한 후 될 수 있는 한 그것을 단순화시키는 일이다. 이는 외형상 손자병법의 전술의 요체를 거론한 집중과 분산 이론과 닮았다. 그러나 근본 취지가 다르다. 손자병법은 적의 투항을 염두에 둔 데 반해 전쟁론은 적의 섬멸을 겨냥하고 있다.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다. 되게 동양학을 좀 칭찬해 주네요. 서구에서는 제일 차 세계대전 때 등장한 독일의 슐리펜 플랜이 뛰어난 전략 전술로 간주하고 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이 또한 공격과 방어에 대한 전술적 지침에 불과하다. 호전론에 입각한 전쟁론보다는 차라리 나폴레옹 참모로 참전했던 조미니의 전술론 개설이 더 낫다. 참 이분이 참 여러 가지 읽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것도 안 읽었는데 서양은 좀 잘 모르죠. 원래 스위스 출신 조미니는 당초 나폴레옹의 참모로 활약했다가 이후 러시아 알렉산드로 일 세의 부관으로 자, 일하는 등 곡절 많은 삶을 살았다. 천팔백사 년 나폴레옹에 의해 전격 발탁된 그는 나폴레옹 오른팔 일격인 네이 장군 휘하에 들어가 많은 전공을 세워 능력을 인정받았다. 그러나 군사보고서를 늦게 제출했다는 죄명으로 체포되자 이에 불만을 품은 나머지 러시아로 망명해 그곳에서 알렉산드로 일 세의 부관으로 활약했다. 러시아 군, 육군 사관학교 창설은 그의 작품이다. 그는 천팔백육십구 년에 숨을 거둘 때까지 러시아 황실의 문서고문으로 일했다. 이게 재밌네요. 러시아 정벌했습니다. 나폴레옹이. 전술론 개설은 전쟁론보다 사 년 늦게 출간했다. 조미니는 이 책에서 전쟁의 기본 원리가 시공과 무기체계의 변화를 초월한다고 주장했다. 그가 역설한 전쟁의 기본 원리는 모든 작전의 결정적인 시점에 병력을 집중시키는 데 있다고 하는 주장에 집약돼 있다. 이는 손자병법이 역설한 것이기도 했다. 나폴레옹이 가장 잘 실천했죠. 장군의 동목과 관련해 결단을 역설한 것도 마찬가지다. 손자병법을 탐독한 나폴레옹이 그를 전격 발탁한 것도 결코 우연만으로 보이지 않는다. 책을 참 많이 읽었죠. 그리고 나폴레옹 그 손자병법 Art of War잖아요. 전쟁의 그 예술이라고 번역 자체가. 참모를 하려고 할 때 겉에서 지켜보며 나폴레옹을 사수했을지도 모릅니다. 사적으로 몰래 배운 거죠. 크게 보아 클라우제비츠가 호전론에 입각해 전쟁과 정치의 상호관계를 논한 데 반해 조미니는 용병 자체에 초점을 맞춰 필승의 기본 원리를 찾아냈다. 서양에서 사상 처음으로 병사단 병서로 나온 이유다. 실제로 서양에서 동양의 역대 병서 유사한 내용을 담은 책은 전술론 개설이 유일하다. 동양보다 이천 년이 늦은 셈이다. 서구의 정치학계의 근대 정치학의 출발로 간주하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 한비자보다 근 이천 년 늦게 나온 것과 닮았다. 손자병법은 전술보다 전략에 방점을 찍고 있다. 흔히 말하는 병략, 무략, 군략은 손자병법의 전략을 달리 표현한 말이다. 이십일 세기에는 주로 군사전략 표현이 사용된다. 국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무력을 이용하는 기술과 과학을 뜻한다. 줄임말이 군략이다. 공서고금을 통틀어 최고의 전략가는 말할 것 없이 손자병법의 저자로 알려진 손무다. 많은 사람들이 손무를 병가 효시로 간주하고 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병가 효시는 춘추시대 중기 전공을 도와 폐업을 이룬 관중을 보는 게 옳다. 관중이 활약했던 춘추시대 중기는 농업의 발전에 힘입어 상공업도 높은 수준에 이르던 시기였다. 법가와 유가가 중농억사를 역설한 데 반해 관중은 농상병중을 지지했다. 상업에 대해 개방적인 입장을 돋보인다. 제가 다른 책에다가 관중에 대해서 많이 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들어보십시오. 그를 상가의 효시로 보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원래 관중은 병가뿐만 아니라 제자백가의 사상적 효시에 해당된다. 그만큼 폭이 넓고 깊다. 실제로 그의 저서로 알려진 관자병법은 그 내용이 손자병법을 방불한다. 병법의 다음 구절을 보면 쉽게 이를 알 수 있다. 용병을 원대하게 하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적들로 하여금 마치 공허한 곳에 머물며 그림자와 싸우는 것처럼 만들 수도 있고 적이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아군의 자취를 추적하지 못하게 만들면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없다. 적이 아군의 형적을 추적하지 못하고 임의로 작전할 수 없게 만들면 이루지 못할 게 없다. 이를 일러 병도라고 한다. 사라졌으나 있는 것 같고 뒤에 있으나 앞에 있는 것 같으니 병도의 위험은 이루 형용할 수 없다. 손자병법과 비교할지라도 전혀 손색이 없다. 그를 병가 사상의 효시로 간주한 이유다. 관자에 따르면 군사력의 강약에 따라 국가의 존망과 안위가 결정된다. 관자가 군비 폐지론에 해당되는 손견 등의 친병지설과 묵자의 겸애지설을 반대하며 전쟁 불가피론에 입각해 군비 강화를 역설한 이유다. 병사를 재우는 거겠네요. 친병이란 게. 묵가는 수비만 했죠. 목수만 했죠. 예. 손견은 전 처음 들어본 사람이에요. 고대 성왕들의 전성시대도 군대가 있었다는 게 논거다. 주목할 것은 전쟁의 승패가 경제력에 의해 결정된다고 역설한 점이다. 나라가 부유해야만 우수한 무기를 확보할 수 있고 우수한 무기를 확보해야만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논리 위에 서 있다. 그래서 미국이 딱 그거잖아요. 예. 경제력의 바탕으로. 관자 치국의 다음 대목은 부국강병의 논리의 탄생 배경을 잘 보여주고 있다. 백성이 농사를 지으면 농토가 개간되고 농토가 개간되면 곡식이 많아지고 곡식이 많아지면 나라가 부유해지고 나라가 부유해지면 군사가 강해지고 군사가 강해지면 전쟁에 승리하고 전쟁에 승리하면 영토가 넓어진다. 부민을 통한 백성을 부유하게 한다는 거죠. 부국강병의 논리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다. 지속적으로 부국강병을 유지하기 위해 민생 안정에 힘쓰고 생산을 지속적으로 늘려야 된다는 게 요지다. 관자에 나타난 군사사상의 핵심이 여기에 있다. 부민 부국을 용병 및 전쟁 승리의 근본 배경으로 간주한 탓이다. 관자 칠, 칠법의 다음 대목이 이를 뒷받침한다. 백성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면서 능히 군사를 강하게 한 경우는 일찍이 없었다. 백성이 능히 다스리면서도 군사 운용의 책략이 밝지 못하면 역시 그리할 수 없다. 근데 참 관중이 웃긴 게 제일 먼저 도망갔잖아요. 그 전쟁터에서 선봉 안 서고 제일 뒤에 있다가 할 때는 도망갈 때는 또 뒤에 섰죠. 예. 앞에 서가지고 도망갔었죠. 예. 관중이 그 말이 있죠. 포수가 그랬을 때. 군사 운용에 밝지 못한 또 반드시 적국을 이긴 경우는 일찍이 없었다. 군사 운용에 밝을지라도 적국을 이기는 책략에 밝지 못하면 역시 적국을 이기지 못한다. 군사력으로도 반드시 적국을 제압하지 못하는데도 능히 천하를 바로잡는 경우는 일찍이 없었다. 군사력으로 반드시 적국을 제압할 수 있을지라도 천하를 바로잡는 명분을 분명히 하지 않으면 역시 그러할 수 없다. 복잡한 대외 문제를 일거에 해결하는 또 다른 형태의 정치 수단으로 전쟁을 상정한 결과다. 클라우제비츠 그런 사상이죠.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